딱 20분만 돌리다. 20분 만에 나오면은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거야. 이거 뽑고 내가 내 돈키호테에게 내 이 마음을 전하겠어. 아, 씨발.
어, 뭐 나온 줄 알았어. 아, 좀 빨간가지고.
내 마음 받기엔 아직 어려운 건가? 다, 오!
오오오오오오.
오, 두 개!
나온 것 같은데.
아, 이거 에고네. 아, 이거, 야, 이거 에고다, 씨발.
나오는 거야, 이거.
돈키호테.
에고 뭐죠?
모든 업은 다시 돌아와 네 머리 위에 내려질 것이다.
오, 디스.
아, 이거.
어이구야, 공즉시색. 제발, 돈키호테야. 으아,
어, 돈키호테다.
가토리 관리는 차질이 없을 겁니다.
씨발, 떴다.
야, 어떻게.
당신이 내팽개친 것을 돌보는 것이 저의 몫이었을 테니. 그 허황되고 유치한 꿈은 즐거우셨습니까? 이제 깨어날 시간입니다.
바꾸죠, 저거?
나왔다고, 나왔다. 으아.
관리자 나리! 이것 좀 보시게.
권속을 만들지 않은 이유.